유현수 동지만 어, 편집해서 올리는 것은 우리 유성님도 개인의 그 유튜브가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유튜브가 그걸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유튜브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여러분 지금 다 끊으세요. 핸드폰 끊으세요. 핸드폰.
아, 열심히.
핸드폰에 유튜브 여시고 우리 공화당 역사 진실이라고 하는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우리 공화당 역사 진실 여러분 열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회에서 사용하는 모든 영상들을 저 제주도에서 봉사해주고 있는 밤을 새워가면서 도와주고 있는 귀한 동지입니다. 우리 제주도의 김경미 동지에게 응원의 함성 고추 발사! 와! 여러분 놀라신 거는요, 지난 부산 집회 때 영상을 밤새워서 다 수정했습니다.
자, 우리, 우리 무궁화 가수님, 조카, 조카분들이 지금 이, 어, 우한, 우한 폐렴 관련돼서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우리 공화당 광동지들이 헌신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것을, 어, 팔고 있습니다.
다음의 노래는 이주호 해바라기의 사랑으로라고 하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유명한 노래인데 특별히 우리 동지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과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건강을 위해서 이 소독제를 많이 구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무궁화 가수님의 조카분들이 아, 팔고 있습니다. 사 번 출구에 나오자마자 있습니다.
사랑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세요. 우리 애국자님들 위해서 우한 폐렴 걱정이 돼서 이렇게 나오셔서 이, 어, 이, 이 제품에 대해서, 예.
네, 저희 여기 메디크린은 이제 무알콜, 무방부제, 무자극으로 되게 인체에 안전한 제품이고요.
네. 예. 예.
되게 이제 다, 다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지들
어,
아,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게
무알콜이고 유해, 유, 유해하지 않다는 거죠.
인체에 무해한, 네, 네.
무해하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게 탈취력은 락스의 다섯 배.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방이나 욕실에 있는 곰팡이 제거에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우한, 우한 폐렴 그것도 그렇고, 예, 소독되고,
네, 지금 현재 중국에도 엄청나게 지금 수출이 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저희 코로나 바이러스 시험 성적서 있어가지고 안전하고 예방할 수 있어요.
예.
바이러스에 대해.
메디크린, 메디크린,
네, 매드키위.
메디크린. 자, 이 제품을 우리, 우리 무궁화 가수님이 조카분들이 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셔서,
잘 부탁드립니다.
자, 이 사 번 출구 입구에서 어, 팔고 계십니다. 많이 오셔서 건강을 위해서 우한 폐렴 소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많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도 쓸 수가 있답니다.
주문 배송도 받습니다.
평상시에. 여기가 조카분이야?
우리 딸내미.
아, 딸내미. 예. 우리 무화 가수님 딸내미. 홍보 좀 하세요, 우리 딸내미.
뭐야, 뭘 홍보해? 홍보해 이거. 홍보. 이거 주문 배 주문 배송 받는다 하고 홍보해. 마스크.
말고, 어.
안녕하세요. 이게 메디크린이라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건데 이게 손소독제가 아니고 이제 다용도 살균 소독제예요.
아, 예, 예.
네, 손소독제 기능도 되고 이제 냉장고, 냉 <laughs> 잘 나와요? 네, 냉장 <laughs> 냉장고나 아니면 막 고기 먹고 막 옷에 냄새가 배었어요. 그러면 이거 뿌리면 냄새 탈취 효과도 되고, 그리고 애견 있는 집이나 이제 아기들 키우는 집에 보면 애기들 침 냄새 아니면 애견들 이제 이렇게 강아지 냄새 이런 것들 제거해주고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아, 인체, 이 인체에는 무해하다는 거죠.
그리고 네, 무알콜 무방부제.
아, 예.
아기들한테 뿌려도 상관없어요.
아, 아기들한테 뿌려도 된다.
네. 예, 예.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뭐야, 이게 병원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용하고 있고요. 인체에 되게 무해하고 좋아요.
그런데 아무데나 막 소독제 해주는데 그게 유해할까 싶어서, 어, 소독제.
아!
어, 걱정이 되는데, 그, 그, 아, 그것을 해소시켜주는 이 제품이다.
이거는 무알콜 무방부제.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시험 성적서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요것도 들어가지고 좀 보여.
이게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아, 예. 아니, 그러니까 오백 밀리리터 제품, 메디크린, 메디크린, 메디크린.
네, 메디크린. 이게 지금 없어서 못, 못 팔아요. 아니, 중국에서 삼십, 사십, 오십억 주고 이것도 유통하고 하기 때문에
자, 와서, 아, 없어서 못 판다니까 지금 여기 오셔서 사 번 출구에 오셔서 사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출구. 지금 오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서, 어, 우리 무궁화 가수님이 우리 애국동인들을 위해서, 어, 노래도 봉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딸내미예요.
아, 따님이. 아, 두 분이
문재인도 이걸로 뿌려서 죽어야 돼요.
잘못하면 자매가 크게 생겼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자, 돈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건강을 책임지셔야 됩니다. 오셔서 사 번 출구. 오신 분들은 이제 소독제를 사가시기 바랍니다. 자, 소독제도 좀 사가세요. 소독제. 소독제도 사가세요. 아, 오십칠 분 행사할 때 다 됐네요.
자, 지금 사 번 출구에는 줄을 서서 밀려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밀려서.
네, 이현수 동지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동지님 감사합니다. 자, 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인도에 계신 분들은 지금 집회 장소로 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줄을 서고 있어요. 보이시죠? 줄을 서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우리 한양대 중창단 마지막 하이라이트 함께하겠습니다. 자, 다 일어나셔서 일부 집회 마지막 하이라이트 퍼포먼스는 우리 한양대 중창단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허준방송 화이팅!
자, 인도에 계신 분들 다 모여주시기 바라고. 자, 여러분, 지난주에도 공연했던 이 승리의 노래는 슈타이송이라고 합니다.
자, 이 소독제를 가져가서 집에도 쓸 수가 있답니다.
슈타이는 맥주잔을 들고 승리의 축제를 한다는데, 우리 오늘 맥주잔 대신에 태극기를 들고 같이 할 것입니다. 앞으로 하고 머리로 하고 위로 하고 좌우로 흔들면서 제가 하는 것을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University of Maine주의 Black Bear라는 아이스하키 팀 응원가인데 세계적인 승리의 노래가 됐습니다. 자, 승리의 노래 우리 한양대 청년 중창단과 함께 신나는 태극기 퍼포먼스 함께 하겠습니다.
아, 벌써 가득 차버렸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앵콜곡은 일부 때 공연하라 그리고 푸니쿨라, 푸니쿨라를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일부 집회 안내 공성 주세요.
잠시 후.